서울을 바라보면서 지은 시예요. 한번 이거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는데 읽어주시겠어요?
아, 이거 깨기가 힘드네.
어, 내가?
해봐요, 빨리.
너 그거 안 하면 출연료 안 준대.
아, 옛날에 항저우 사람들은 아름다운 소호에서 뱃놀이를 즐기면서 시를 읊는 시간이 있었다고.
오.
어, 음.
아, 배에 타서?
그 중에 이제 소동파의 시가 가장 유명한데 굉장히 유명한 시인,
네.
알아요? 어,
어, 동파육 만드신 분.
아니, 동파육 드시고 이제 팬 됐잖아요, 완전.
그러니까요.
그 시에 지금 네 가지가 있어.
네 개.
어, 네 개. 그 중에 하나가 수광, 염, 염, 청방호.
네.
어.
무슨 말이야?
그게 무슨 말이야?
불빛이 반짝반짝하니 날이 개어 참 좋구나. 물빛이다.
물빛이?
어, 물빛.
음.
그러니까 물?
불빛은 네온사인이죠.
그러니까.
음.
아, 그래서 낮에
그리고 또 하나, 또 하나, 또 하나.
네.
산색, 공홍, 우역기. 산색이 몽롱하니 비가 와도 또한 좋다. 욕파서 호비서자. 소를 서시에 비유하면 어떨까?
사 대 미녀 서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중국 역사상 사 대 미녀 중에 한 명인 서시.
한 명 사대.
담장, 녹말, 총상의. 엷게 화장을 해도 짙게 화장을 해도 항상 잘 어울리는 것 같다.
이건 좋다.
어.
또요.
날이 좋을 때랑 비 올 때랑 다 이렇게 또 거기서 아름다움을 찾는 사람이에요.
그렇지.
표현하네.
아, 우리 동파 형님이 시의 뜻을 보니까 이 동파 형님, 소동파 씨가 굉장히 낭만적이면서 좀 긍정적인 사람이야.
그러니까 날씨가 좋든 비가 오든 화장을 옅게 하든 뭐하든 서시는 이쁘다 이거 아니에요. 서호. 아,
서호, 서,
서호
서호.
서시, 아니, 서시.
서씨가.
서시는 여자고.
그 미인만 생각해 왜 서씨.
어, 서호, 서호는 예쁘다. 이게 지금 보니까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
내가 매년 이거 반복되면
좋아도 좋아.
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
또 좋아. 따따따. 네.
좋아.
좋아.
아.
야, 소동파, 어,
소동.
서동.
소동파라고.
서동파요.
어, 그렇지.
서동파요.
소동파, 소동파.
아, 소동파요.
아, 소동파야? <laughs> 잠깐만. 어, 소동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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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호, 서시,
서호, 서시,
서시.
소동파.
소동파.
소동파. 물빛이 반짝반짝하니 날이 개어 참 좋구나.
뒤만 늘리면 어떡하니?
좋구나.
그냥.
서호를 서시에 비유하면 어떨까? 엷게 화장을 해도 짙게 화장을 해도 항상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좋아 좋아 당신이 참 좋아.
참 좋아. <laughs> 봐봐.
그래, 소동파의 답시를 써야지. 이게 좋은 시를 받기만 할 거야?
한번 써보죠.
아, 시를
문학의 밤이에요, 문학의 밤.
진짜 엄마냐?
수광 염 정파.
너 글 못 쓰지? 태인이가 내가 어, 아빠지 엄마냐?
하... 어렵다.
너무 오래 쓰고 지우고 저게 쥐어 짜는 거거든.
아, 진짜 이런 거 할 때는 어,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생각이 많아져.
예?
<laughs>
그 완벽하려고 아까 돌다리를 오십 번 넘게 걷는 거 아니야. 진짜로 너무 해맑게 좋아. 다 했어?
됐어요? 하세요.
됐어, 됐어, 됐어.
하세요.
한강을 닮은 서호, 서호를 닮은 한강.
오.
서울에서 먹던 동파육, 항저우에서 먹은 동파육. 소동파 시인이 떠오른다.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
그치? 진짜 그렇게 썼네. 길게 잘 썼네, 근데.